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믿고 플레이하는 띵겜 이천이십 년 일월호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추천하는 에디터 추천 게임 한번 해볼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밑에부터 한번 볼까? 탑스피드, 요건 자동차 게임 같고, 그 위에 집안을 꾸미는 가구 게임 및 패션, 카와이 홈 디자인 뭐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각성 열렙전사 with 네이버 웹툰, 음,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무한의 농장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고양이 식탁. 오늘은 이걸 해보려고 해. 고양이 식탁. 귀여운 고양이를 한번 만나러 가보자. 설치. 동의. 어, 보감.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리뷰를 잠깐 보고 갈까? 긍정적 리뷰가 있고 부정적 리뷰를 한번 보자. 다운받고 게임도 잘 돌아가는데 앱 실행 아이콘이 핸드폰에 없습니다. 음, 그렇군. 그런 경우도 있고. 어, 이거 점수 낮은 거 한 일 점. 이전에도 광고가 많다고 느꼈지만 참고 계속 게임 진행했는데 이번에 플레이하면서 그동안 광고 일 번으로 획득이 됐던 텔레비전 엔피씨의 보상이 광고 여덟 번을 봐야 획득이 되는 것을 보며 학을 떼며 게임을 떠납니다. 퇴! 음흠. 멸치가 많이 필요함. 멸치 엄청 안 모임. 광고 보는 것도 상관없고 재밌긴 한데 에스엔에스 연동이 거의 필수네요. 페북도 라인 아이디도 없으니 광고도 볼 수가 없음. 음, 왜 아이디가 없을까? 음? <laughs> 광고 보기가 지나치게 많이 요구되네요. 광고가 많이 나온다. 이거 와이파이 끄면 되나? 한번 끄고 되는지 해볼 거고. 캐릭터들이 귀엽다. 음악이나 동영상 재생하다가 게임을 켜면 뚝 끊기네요. 그럼 폰이 안 좋은 거 아닐까? 음. 짧은 광고라면서요. 광고가 뭐 이래 긴 겁니까? 음흠. 고양이 식탁을 하며 내가 힐링을 하는 건지 광고를 보는 건지 알 수 없음. 이 점짜리도 대부분 광고 얘기고, 그러면, 어, 삼 점짜리는, 음, 그냥 그저 그런 평일 거고, 긍정적인 평도 한번 볼까? 캐릭터 완전 귀엽다. 설명도 잘 돼 있다. 쉽게 잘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림이 정말 귀엽다. 귀엽고 간단, 진입장벽이 높지 않은 게임. 고양이 식탁 재밌어요. 음, 대부분 재밌고 귀엽고 뭐 그런 내용이고. 그래, 그렇다면 나도 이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어. 고양이 식탁. 자, 게임을 시작했는데 뭐야 이거, 페북이랑 라인? 아, 그 얘기가 그 얘기였어. 구글 계정 로그인이 없네? 나는 페북은 있는데 라인은 없어. 근데 페북도 없을 수도 있어. 아, 그래서 계정 그 얘기가 나왔구나. 그럼 게스트로 할래. 그냥 한번 하고 재미없으면 버리지 뭐. 이건 뭐야? 거기 누구 없나요? 양. 안녕? 음악이 안 나오지? 원래 없는 건가? 어서 뭐라도 좀 먹도록 해.
식당이 문을 열려면 도와줄... 뭐야 이거. 그렇게 고양이 식탁에... 뭐야 이거. 주방장 꼬미. 꼬미 식당이 곧 문을 열 거야. 아무리 봐도 이만한 자리가 없는 것 같아. 그치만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군. 이곳을 좀 청소해주겠어? 뭐야 이게. 뭐 나는 그냥 여기 잡일하는 사람이야? 청소부야 뭐야. 청소를 했더니 주방장 꼬미가 벌써 끝났다고? 대단해. 청소에 일가견이 있나 보군. 자, 이건 식당의 운영자금이야. 아껴 써야 해. 야, 이 돈이 생선을 주고 그래 있지. 돈을 줘야지. 생선이 돈인가 봄. 벌써 손님이 왔군. 탁자를 먼저 사는 게 좋겠어. 바닥에서 먹을 순 없으니 말이야. 토끼가 왔다. 토끼 손님이 왔어. 우선은 가장 저렴한 탁자로 사는 것이 좋겠어. 돈 쓸 것이 많거든. 그렇군. 돈, 돈이 저 생선인 것 같은데, 어, 어, 요, 요거 백오십 생선. 그래, 백오십 개짜리. 요걸 놓고, 어, 그, 근데 앉을 데가 없는데 토끼 손님. 아이, 손님 앉을 데가 없습니다요. 붕어빵 달라고요? 어, 아, 앉아서 식사, 저, 의자가 없는데? 의자가 없지만 드디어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게 되었군. 손님은 보통 무엇을 먹을지 고-, 먼저 고민하기 마련이야. 음, 손님들은 원하는 음식을 먹지, 먹지 못하면 화를 내고 말 거야. 붕어빵을 달라고 하는데 붕어빵을 줘야지. 이걸 눌러. 그리고는 주방으로 가. 주방으로 가서 조리기도 준비 안 돼 있다고? 어, 돼 있는 게 뭐야? 준비돼 있는 게 뭐야 이게? 그러면서 무슨 식당을 한다 그래. 조리기를 설치하자. 조리기를 어, 이렇게 설치하면 거지 되잖아 나. 음, 돈이 없어. 빵원이야. 주방은 전자동 시스템으로 모든 요리가 자동으로 조리돼. 어, 진짜? 오, 조리대를 몇 개 더 사면 요리 속도가 크게 향상될 거야. 음, 알았다. 어, 알아서 굽네? 붕어빵을 누르고 조리대 오니까 붕어빵을 굽네. 요리가 완성되면 자동으로 배달까지, 서빙까지 자동이라 이거지. 음, 앉아서 안 먹고 서서 먹네. 음, 음식을 다 먹은 손님은 멸치를 바닥에 두고 갈 거야. 아, 저게, 저게 생선이 아니라 멸치였어. 어, 멸치. <laughs> 멸치를 주라고? 아니, 이게 손님들이 예의가 없어. 공손히 두 손으로, 어, 한 손으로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다가 멸치를 던지고 가. 이제 멸치가 돈인 것 같은데. 일머리가 없는 것 같네. 아, 있, 있는 것 같네. <laughs> 신장기업 직원은 손님이 좀 없는 것 같군. 홍보를 통해 손님을 더 끌어모아 볼까? 그래. 전단지를 돌리자. 화이팅 계속 눌러. 어, 전단지를 누르니까 손님이 오는 거야? 진짜? 그리고 홍보 십오. 신장기업 배너. 어, 손님이 더 오겠지? 어이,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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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그럴싸한데? 이제 남은 건 너에게 맡길게. 게으름 피지 말도록. <gasps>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 전단지 홍보 계속할래. 아, 근데 전단지가 자동으로 홍보되네? 이 뭐, 뭐냐. 자, 이거 생선을, 아니, 붕어빵 눌러. 조리대가 다 되면 눌러. 어, 알아서 되고. 그리고 저 위에, 위에 저기 뭐 자막이 계속 흐르는 건 뭐야? 손님들이 줄 서서 먹네? 이거 돈, 아, 이거, 이거, 저거, 저거, 식탁, 식탁 하나 더 추가. 어, 근데 똑같은 거 두 개 추가할 수 없어? 어, 왜 없어? 이걸 하나 더 설치하면 되잖아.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구천 원을 모아, 구천 원을 모아서 저걸 추가해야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이 안 되면 소가 되나? 자, 아, 일 번 식탁 말고 이 번 식탁 이백. 그래. 추가로 이렇게 할 수 있었네. 내가 몰랐었네. 자, 이렇게 붕어빵 두 개 해주고, 붕어빵 알아서 뿅, 뿅. 아, 이렇게 식탁부터 많이 늘려야겠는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멸치보급소. 멸치가 돈이야. 돈은 이제 현질로도 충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손님들 먹었으면 가야지. 가세요, 빨리. 다른 손님들 앉아야 되니까 빨리 가라고요, 님들아. 음, 여기 굳이 안 가도 되겠네. 식탁을 늘리고 나서 조리대를 늘릴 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되겠고, 전단지 홍보 광고를 보고, 아, 광고 얘기 이제 나오네. 전단지를 계속 눌러 홍보해. 손님들 근데 너무 밀려서 홍보하면 안 되겠다. 삼각김밥은 안 된다고? 아직 배우지 않은 요리네요. 메뉴를 클릭하세요. 레시피, 설비가 있고 레시피가 있고, 아, 김주먹밥 무료야. 일단 배워. 야옹, 새로운 메뉴를 배웠다. 음, 알았어. 자, 그럼 아니, 손님들 여기 있으면 안, 안 돼요. 나가세요, 손님들. 주방에 오시는 거 아니에요. 이 불법 침입 안 돼요. 이제는 삼각김밥도 만들 수 있겠지. 아이, 나가시라고요. 님들 왜 그러는데요? 나가라고, 나가라고. <laughs> 안 나가는 손님들. 멸치는 또, 아이, 손님들이 공손하게 좀 주면 안 될까요? 음, 갈색 토끼, 새로운 손님. 삼각김밥을 좋아하는 갈색, 뭐야 이거? 자랑, 아, 자랑. 그러니까 나의 친구들. 친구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선 라인이나 페북 로그인이 돼 있어야 돼. 자랑 따위 필요 없지. 자랑할 친구도 어차피 없어. 어차피 혼자 놀아 나는. 붕어빵 이렇게 해주고, 이 돈이 또 모였으니까 설비 들어가서 일 번, 이 번, 삼 번 식탁, 사 번 식탁을 먼저, 어, 할 수 없어. 비싸. 삼 번 식탁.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위치 설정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네. 전단 정보 해주고, 그냥 웬만한 거는 이미 답정너야. 결정돼 있어. 식탁도 이쁘게 막 내가 이렇게 위치 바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아니야. 조리대에서, 음, 조리대를 하나 더 짓기에는 돈이 모자라. 그럼 뭘 해야 되지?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없는데. 저건 레시피잖아. 메뉴 들어가서 레시피 들어가서 레시피에서 고구마빵 사백 원 있다. 오케이. 사백 멸치로 야옹 배웠어. 뷔페도 있네. 자, 이제는, 아, 손님들 다 떨어졌어. 홍보해야 돼. 홍보, 홍보, 홍보. 전단지 돌려라. 전단지는 공짜인가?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전단지 이거 만드는 것도 돈이고 뿌리는 것도 알바시켜서 해야 되는데 이 공짜로 해준다고? Thank you. 자, 그러면 새로운 요리 한번 또 배워보자. 손님들 여기서 나가시라 그랬죠? 네? 자, 전단지 또 홍보해야 돼? 알았어.
계속해. 아, 전단 정보는 틈날 때마다 해야 되네. 사슴, 사슴 손님. 그러네. 이제 요거는 손가락 노가다. 그렇게 되는 거지. 탁탁탁탁탁탁 눌러줘야 되고, 설정을 들어가면 소리 끄교. 어, 데이, 아, 클라우드 데이터. 클라우드 데이터. 세이브를 해야 돼. 그걸 까먹으면 안 돼. 다른 기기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클라우드 데이터. 아, 이건 로그인 해야 되네. 음, 세이브 해야 돼. 아무튼. 그래. 자, 이거 돈이 또 좀 모였으니까 설비 중에서 사 번 식탁이 조금 비쌌었는데 사천? 어, 딴 것들은 뭐야? 이거 구천? 어, 천이백, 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직원. 직원은 뭘까? 어, 비싸. 할 수 없어. 어, 아메리카노나 돈 좀 모아서 저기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지금은 일단은 전단지 계속 탁탁탁탁탁탁탁탁탁 누르는 거. 홍보 십오는 뭐야? 광고, 아, 광고 보고 홍보 열다섯 번 하는 거. 그러니까 전단지 홍보 한 번인, 요거는 다 모으면 한 번이지만 열다섯 번이 되는 건가? 그렇군. 오! 바닥에 생선들. 천이백 원? 아니, 돈이 이렇게 많이 든다고? 어, 레시피가 없어. 레시피 아메리카노 배워. 아메리카노는 평점이 부족하다고? 학습 조건 별점 달성 십오? 이게 뭔데? 어, 평가, 평가 왜, 평가는 누가 하는데? 더 열심히 손님을 받고 막 계속 이거 해야 되나? 음식을 더 팔아야 되나? 왼쪽 위에 보면 별 열두 개 있는데 열다섯 개 돼야지 다음 레시피를 배울 수 있대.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은 식탁을 하나 더 늘리는 거 사천 원이 추가 식탁 놓는 거였는데 그게 좋겠네. 혹은 음, 조리대는 아직 필요한 것 같지 않아. 충분한 것 같아. 이 손님들을 수용하기에 모자란 조리대가 아니야. 그리고 손님들도 그렇게 많지 않아. 전단지를 더 열심히 해야겠어. 사천 원 모아서 그렇다면은 식탁, 식탁이래. 저거 저거. 식탁이지. 어, 식탁이지. 설비 중에서 사 번 식탁을 또 놓게. 디저트 코너 있으면 좋을까? 한번 놔볼까? 구매를 하면은 별점 증가 구. 아, 아, 구매를 해야지 별점이 증가하는구나. 그걸 몰랐네? 구매를 해야 별점이 오르네? 그럼 이제 레시피를 배울 수 있고, 어, 저거 디저트 식탁은 뭐 어디다 쓰는 거지? 내가 잘못 샀나? 그냥 과소비란 건가? 필요 없는 거, 쓸데없는 걸 산 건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럴 때는 이제 열심히 전단 정보 딱 눌러서 돈을 모아서 돈을 벌어서 추가로 하면 되지. 이천 원. 손님들이 조금 꼬이는데 동선이 조금 꼬여. 그리고 주방에 들어오지 말라 그랬어요, 님들. 손님들. 손님들. 어, 여긴 뭐지? 정원. 정원 가보자. 십만 원. 아직은 갈 곳이 아니야. 정원 말고는 또 어디 있나? 그 옆에는 사천 점 해야 연못이 또 있네, 왼쪽에. 근데 요거는 뭐 어디다가 좋은 곳에 쓰이겠지? 뭘까 궁금하네. 손님이 떨어졌다. 손님을 주어라. <laughs> 전단지를 매우 돌려서 손님을 주어라. 길바닥에 있는 손님들을 마구 주어라. 아, 화내고 돌아가. 안 돼. 안 돼.
그리고 저 문자 고양이 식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양이 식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거 뭐야, 왜 화면을 자꾸 보는 걸 방해하고 그래? 뭐야 저거, 그만 나와라. 그만 나와라. 환영 알았으니까 그만 환영해. 그만하라 그랬다. 저거 뭐야, 어떻게 끌 수 없어. 소리 끄기. 야, 끌 수 없어. 눈 어지럽게 계속 봐야 돼? 전 도대체 뭐야? 영자님 저거 글자 좀 안 나오게 해주세요. 고양이 식탁에 오신 거 환영하는 거 알겠으니까 그만하라고. 그만하라 그랬다. <laughs> 어, 확 꺼버린다. 겜삭 그냥. 그만해. 자, 이번에 거의 사천이 됐고 추가 식탁을 하나 놓겠어. 그러면 돈을 또 더 빨리 돌게, 얻을 수 있겠지? 디저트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오케이. 손님을 한 명 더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지, 지금 정도쯤 되면은 조리대가 좀 더 필요할 것도 같고. 아, 그나저나 나는 뭐라고 있지 지금? 난 누군가, 여긴 어디? <laughs> 나는 아, 맞아. 아, 믿고 하는 띵겜 고양이 식탁이었어 이게. 하다 보니까 은근 이게 뭐 계속하게 되잖아. 아무튼 그래, 뭐 띵겜? 띵겜까진 모르겠고 그냥 심심할 때 탁탁탁탁탁탁탁탁 전단지 홍보하는 심심할 때, 그래서 뭐 이렇게 돈 모으고 끄면은 돈이 안 모일 것 같은데 그렇게 가볍게 즐기는 귀염귀염 토끼, 사슴, 동물들 보고 멸치도 벌고 그리고 나의 식당을 키워나가는 그런 재미로 하는 게임 고양이 식탁. 여기까지만 할래.